네, 반향어는 크게 즉각반향어, 지연반향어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요. 즉각반향어는 말을 하면은 그 자리에서 들은 즉시 그대로 따라하는 거예요. 앵무새처럼요. 아이한테 사탕 줄까? 그랬어요. 사탕 줄까? 하는데 아이가 그대로 사탕 줄까? 따라하는 거예요. 엄마 말을 그대로 따라하는 거예요. 지연반향어는 다음번에 사탕을 봤을 때 엄마한테 사탕 주세요 하지 않고 사탕 줄까? 사탕 줄까? 이렇게 예전에 그 상황에서 들었던 말을 그대로 따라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반향어라는 게 말을 자발적으로 적절하게 쓰지 않고 따라서 하는 걸 말하는데요. 왜 이 반향어 가지고 고민을 하는지, 반향어를 쓰는 이유는 아주 다양할 수가 있지만은, 네, 말을 그렇게 따라하는 거는 안정의 의도가 있다고 해요. 네, 반향어를 쓰는 데에는 불안한 상황에서 안정을 찾기 위해 쓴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오늘 어린이집 가는 날이야 이렇게 말하는 아이가 있어요. 네, 엄마가 오늘 어린이집 가는 날이야 이렇게 항상 말을 해왔기 때문에 이 아이가 아침이 되면은 엄마가 했던 말을 그대로 따라하는 거예요. 오늘 어린이집 가는 날이야 이렇게. 네, 그게 반향어인데 왜 그렇게 하느냐? 불안한 상황에서 안정을 찾기 위해서 이 아이 왜 불안한지에 대해서까지는 그거는 여기에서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부분이에요. 아이마다 굉장히 다르고 아이의 성향일 수 있으니까 특히 이제 자폐 스펙트럼 ASD 아이들이 이렇게 불안해서 안정을 취하기 위해서 이렇게 반향어를 쓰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래서 이럴 때는 똑같은 말을 계속 왜 하지 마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 아이가 왜 불안하지 하고 불안을 유발하는 환경을 좀 살펴봐 주시고요. 그 다음에 반향어에도 의사를 전달하려는 기능이 있어요. 아까 같은 그 사탕 줄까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사진. 그거에서 아이가 지연반향어 사탕 줄까 사탕 줄까라고 쓰는 것은 사탕을 달라고 쓰는 거잖아요. 이렇게 반향어에도 기능이 있어서 의도를 표현하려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그럴 때는 사탕 줘 라고 적절하게 아이가 해야 될 말을 알려주시면 되고요. 또 반향어를 놀이로 쓰는 아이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할머니는 오늘 집에 안 오셔 라고 하면은 엄마가 거기에 대해서 또 대꾸를 해주시잖아요. 그러면 또 아빠도 오늘 집에 안 와 라던가 이렇게 놀이로서 반향어에 대해서 상대방이 이렇게 대답을 해주니까 놀이로 쓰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럴 경우에는 다양한 놀이 확장이 이루어지면은 자연히 감소한다고 해요. 네, 그래서 우리 아이가 반향어를 쓸 때 어떤 의도로 사용하는지, 의사 표현을 하려고 하는지, 지금 너무 불안해서 쓰는지, 아니면 놀이를 하고 싶은 건지, 네, 그걸 좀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